학생 레벨에 따라서 저희가 어디서부터 시작할지는 저희가 결정을 하고요. 일반적으로 beginner 학생들 1주차서부터 12주차까지 진행을 하고요. Intermediate, high intermediate 학생들 같은 경우는 13주차부터 activity 위주로, role-playing 위주로 저희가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. 총 20주까지 제공이 돼요. 예, 보시면은 이게 basic sentence pattern. 그래서 일단적으로 학생들이 complete sentence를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주고요. 두 번째는 preposition 해가지고 문장을 늘려주는 거예요. 어떤 식으로 늘리냐? 그냥 주어, 동사, 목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preposition 통해 전치사를 통해 가지고 조금 더 이렇게 할 수 있게끔. 그 다음에 이제 to부정사, 관계대명사, 그 다음에 동사편이 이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제 접속사 들어가고 요걸까지 해가지고 문장을 늘려주는데 이걸 왜 하냐? 학생들 같은 경우는 because라는 접속사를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제 뭐 했냐 했을 경우에는 나는 SM 갔다, I went to SM. 그래서 끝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? Because 써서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잖아요. Because I need to buy something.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어떻게 수업을 하냐면은 preposition 사용해가지고 왜, 아니 좀 더 위치를 어디 쪽을 갔는지, 아니면 to부정 사용해서 목적을 얘기해 주던지, 관계대명사를 통해 가지고 이게 describe를 해줄 수 있게끔 무엇을 사러 갔는지 그런 것들 얘기합니다. I went to SM to buy something that my friend asked me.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될 수 있게끔 계속적으로 이렇게 주차별로 계속적으로 practice를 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제 문법을 어느 정도 speaking에서 접목시킬 수 있게끔 저희가 연습을 시켜드립니다. 오늘 중에.